안녕하세요. 유진쌤의 책책책 유진쌤입니다. 오늘은 이 열두 살에 부자가 된 키라라는 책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이 책은 선생님이 사실 그 블로그 리뷰를 썼던 책이어서 책책책에서 소개를 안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저번 주 토요일에 선생님이 그 독서 모임에 가서 엄마 주식 사주세요라는 책을 쓰신 그 존리 대표님의 강연을 듣게 됐는데, 그 강의를 들으면서 아니 이 책은 꼭 소개를 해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그분이 강조하신 것 중에 하나가 아, 어렸을 때부터 경제교육을 해야 된다라는 거를 어, 강조하셨는데, 선생님도 정말 이 책을 읽으면서 그 경제교육이 정말 필요하다는 것을 진짜 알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어, 이 책을 꼭 소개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어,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어, 우리나라에서는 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는 것을 조금 터부시하는 것 같아요. 그런 얘기를 꺼내면 왠지 어, 안 좋은 이야기고 돈을 위해서 뭔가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사실 그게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잖아요. 그 존리 대표님께서 하셨던 말씀 중에 선생님이 기억이 나는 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자본주의 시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본주의 시대에서는 노동과 자본이 같이 일을 해야 된다는 거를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노동을 통해서 우리가 돈을 벌어야 돼요. 그거는 정말 기본적인 것이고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노동을 통해서 우리가 돈을 벌었어요. 그러면 그 돈이 자본이 되잖아요. 그럼 그 자본이 또 일을 하게끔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도 일하고 돈도 일하고 같이. 그게 자본주의 시대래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열심히만 일을 하면 된다. 그게 중요하다라는 인식이 팽배하다는 거죠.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선생님도 거기에 동감을 했고, 어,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정말 돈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열두 살에 부자가 된 키라를 읽으면 굉장히 여러분들이 그 경제 교육을 하는데, 어, 그 경제 공부를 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거는 물론 키라라는 얘가 이제 열두 살이에요. 열두 살 키라가 머니라는 강아지를 만나게 되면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나오는데, 키라 역시 그런 돈에 대해서 별로 생각을 못하고 살았죠. 왜냐하면 뭐 아이가 돈을 벌어야 된다는 생각조차도 안 하고 있었고, 근데 엄마랑 아빠가 매일 돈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그거는 안 좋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키라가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인지를 이제 머니의 도움을 받아서 해결을 하는데, 당연히 키라가 돈을 벌어요. 일을 하면서. 근데 그 키라가 하는 일은 굉장히 단순한 일이에요. 아이들도 분명히 할 수 있는 일이고.
선생님이 이제 여러분한테 지금 일을 해야 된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 책을 읽으면서 그런 경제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익혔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어, 여러분뿐만 아니라 선생님이 어른들이 읽어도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내용 자체가 어려운 내용이긴 하지만 쉽게 쓰여 있어요. 그래서, 어, 조금 어려운 경제책들이 어려운 어른들도 읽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선생님이 이 책을 읽으면서 사실 성공일기를 쓰고 있고 또 친구들한테 성공일기를 써보라고 얘기도 했고 그랬어요. 키라는 좋은 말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선생님이 사실 뭘 고를까 하다가 이제 머니가 왜 돈을 벌고 싶은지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키라가 쭉 적어요. 그 중에서도 머니가 중요한 것만을 딱 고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 중에서 키라가 세 가지를 고릅니다. 어, 미국으로 가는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해, 그리고 부모님께 돈을 드리, 선물로 드리기 위해, 그리고 컴퓨터를 사기 위해. 이제 구체적인 목표가 필요하다는 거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키라는 그렇게 얘기하죠. 나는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머니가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이 하려는 일을 정확하게 잘 모른단다. 그저 더 많이 하려고만 하지. 하지만 그건 좋은 방법이 아니야. 어, 선생님 굉장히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정확하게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을 아는 거. 그죠? 그리고 한번 해보는 게 아니라 하는 거야. 시도만 하는 사람은 일을 그르쳐 결국 실패를 맛보게 돼. 한번 해보겠다고 말하는 것은 안 될 일에 대해 미리 변명하는 것에 불과해. 한번 해보는 것은 없어. 하느냐 안 하느냐 두 가지가 있을 뿐이지. 선생님 이 말을 굉장히 공감을 하거든요. 무언가를 하느냐 안 하느냐 두 가지가 있을 뿐이지 안 하기 위한 핑계는 정말 정말 많이 될 수 있습니다. 이야기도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었어요. 꿈을 이루는 캠프에서. 음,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라는 거. 그리고 자신이 할 수 있고 알고 있고 가지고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 정말 중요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런 이야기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돈에 대한 경제에 대한 것도 가르치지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여기 나와 있어요. 꿈을 이루게 도와주는 자기 경영 동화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분들이 읽었을 때 도움되는 내용들이 너무 많이 나와 있고 한번 그리고 재미있게 읽을 수 있어요. 키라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 또 그 돈을 벌어서 그 돈을 어떻게 굴리는지, 그러니까 황금 알을 낳는 거위를 키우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위를 죽인다고 하죠. 그 거위를 낳게, 그 거위가 계속 계속 황금 알을 낳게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 거위를 죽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곰곰이 잘 생각해봐야 할 문제라고 생각을 했어요. 경제교육이라는 게 정말 필요한 것이고, 아, 그래서 선생님이 언제 돈을 벌었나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사실 선생님도 뭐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는 아르바이트를 안 해본 것 같아요. 대학교를 가면서 가외라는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돈을 벌었죠. 그리고 뭐 커피숍에서도 일을 해봤었고, 뭐지? 뭐 맥돈, 그 맥도날드 같은 데서도 한번 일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사실 일을 하면서 돈을 벌면 그 돈이 굉장히 소중하다는 거를 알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일을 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또 이제 그 돈으로 그 돈으로 뭔가를 하진 않았어요. 그죠? 그 돈으로 이제 선생님이, 그 선생님이 이제 그 돈을 열심히 모아서 여행을 다니는 데 썼거든요. 물론 그 여행을 다닌 거는 잘못된 건 아니었어요. 그 여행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배웠지만 선생님이 좀 더 일찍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았으면 어, 일부는 여행을 가고 또 일부는 그 돈을, 그 돈이 움직이게, 돈이 돈이 벌 수 있게끔 어떤 투자 같은 거를 할 수도 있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개념들을 빨리 알고 있는 게 참 중요하다 생각을 했어요. 돈이 나쁜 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돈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올바른 관념을, 개념을 가지고 가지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여러분이 선생님이 백 번 얘기하는 것보다 이 책을 통해서 더 잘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보도 셰퍼라는 분은, 여기 이제 글을 쓰신 분이 보도 셰퍼라는 분인데 이 책 말고도 이제 어른들을 위해서 또 다른 책들을 많이 쓰셨어요. 실제로 굉장히 부자이시고, 음, 자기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이고, 그러니까 그런 책을 또 쓰신 유명한 분이시니까 한번 믿고 이 책을 한번 읽어보기를 정말 선생님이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책책책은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